저쪽에도 표지판이 한번 쓰여져 있어 볼까요? 이게 마지막인가? 아닌가? 어, 여기 마지막이네. 어, 여긴 어디지? 이런 데도 있었나? 여기에도 뭔가 쓰여져 있다. 열쇠를 가지고 밖으로 나가자. 열쇠를 얻었어요. 저쪽인 것 같죠? 이 표지판은 뭐지? 돼지고기 냠냠? 얘가 필요하다. 짜잔. 어. 그 소년 정말 불쌍한 것 같아요. 재밌는 책을 못 읽다니. 레인 있나요? 레인? 일단 여자의 집에 들어간 후 레인을 찾자. 레인 어디 갔지? 그게 알게 뭐야. 꿈에서 일어나면 되는 거지 않을까? 여자의 집 가는 길. 왜, 여, 여기는 왜 이렇게 어둡지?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 나 무서워. 여름아, 또 환상 속에 빠진 거니? 그건 그렇고 네 방 뒤편에 서재를 만들었구나. 우리가 모를 줄 알았니? 모조리 불태울 거야. 여름? 여름이? 어, 그 소년 아니에요? 바닥에 부서진 액자가 있다. 어디? 이 상자는 못 열게 돼 있는 건가? 못 열게 돼 있는 거구나. 내가 현실로 왔을 땐 이미 모든 책이 불탔고 나는 화가 너무 많이 났다. 날 입양한 두 분이 원망스러웠다. 우리 겨울이가 후계자가 될 수 없다면 너도 될 수 없어. 겨우, 겨울이 형은 이미 죽었잖아. 겨울이 형이 그렇게 된 게 다 누구 때문인데. 애초부터 나는 후계자에 관심도 없었어요. 그저 책을 좋아했을 뿐이라고요. 방해하지 마세요. 한여름씨 멈추세요.
내 손에 쥐어져 있는 칼자루와 하얗게 검에 질린 엄마의 얼굴. 손을 떨며 전화기를 떨어뜨리는 아빠. 지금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것일까? 나는 그대로 내 손에 쥐어진 칼로 내 가슴을 찔렀다. 이제는 부디 행복한 환상랜드 엔드. 하셨나요? 이번에는 환상랜드라는 탈출맵을 가지고 왔는데 어땠네요. 이 탈출맵의 주인공인 제이는 사실 사실, 사실 이름이 제이가 아니라 한여름이고 겨울에 겨울에 봄이 나왔던 한겨울의 동생이기도 합니다. 겨울에 봄을 플레이하지 않으셔도 플레이할 수 있으실 거예요. 겨울, 겨울에 봄이 궁금하시면 그의 후속작도 같이 플레이해보시고 다음번에는 더 재미있는 탈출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이천십육 년에도 좋은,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뿅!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다음번에 유튜브 계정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출처 파랑새 증후군, 파랑새 증후군 출처 부산백과. 음, 그렇다면 네, 여러분, 이것으로 환상랜드 탈출맵을 끝내 보았는데요. 이거는 도대체 왜 준지 모르겠어요. 먹을 수도 없는데. 황금사과는 먹을 수 있어요. 좀 맛있다. 어쨌든 이거 왜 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재밌게 플레이 했습니다. 재밌었어요. 환상랜드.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추천과 즐겨찾기 버튼 꼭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다음 그때까지.